상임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해동비구 조계상 호국승병장 마이산 호랑이 금풍당 손합성호 인사 올립니다. 오늘이 이백십일째 호국구종 자미정진기도법회 야단법석의 날인데, 조금 전에 성북경찰서에 출두하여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내란 선동 및 수괴 죄로 한동훈이를 고발한 사건에 대해서 고발인 조사를 받고 나왔습니다. 경찰에서 아주 신속하게 조사를 하는 걸 느꼈고, 이제 여론이 뒤집어졌습니다. 민심은 천심, 광화문 빛의 혁명이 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정치인도 아니고 빨갱이도 아니고 중국 공산당도 아니고 우리 국민이라는 것이 여실하게 피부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한남동에 곰국하고 주먹밥 갖다 드리고 조사받고 무료급식 봉사하고 이제 방송하러 가고 있습니다. 보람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clears throat> 국민이 주인이라는 걸 실감을 합니다. 여태까지 <clears throat> 국민 위에 중앙선관위라든가 이런 걸 군림하는 걸 느꼈는데 이제는 택도 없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을지로 일가 방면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약 칠백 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남산 일 호 터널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약 육백 미터 앞 남산 일 호 터널 톨게이트입니다.
한동훈이는 배신자고 반역자고 국사범입니다. 내란 선동의 숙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하실 말씀이 있냐고 해서 한동훈이가 외국으로 도망갈 염려가 있으니까 즉각 출국금지 시켜주고 에, 소환 조사할 때 에, 포렌식 핸드폰 압수해서 포렌식 해서 누구누구하고 <clears throat> 이 내란 선동이며 어, 내란죄를 도모했는지 어, 포렌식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지금 여론이 다 뒤집어졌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위대한 국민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 경부고속도로 한남 방면 왼쪽 도로 차도로 진입하세요.
한남동을 지나고 있습니다. 신바람.
온갖 것을 다 누리면서 대한민국 끝내러 쓰레기 촛불들 국민을 선호하는 촛불들, 분노를 조장하는 촛불들.
약 삼백 미터 앞 경부고속도로 한남 방면 왼쪽 도로 차도로 진입하세요.
빨갱이들 얼마나 보기다. 한 주먹도 안 돼. 불쌍하다 이놈들아. 빨갱이들 한 주먹도 안 되네. 아이고 불쌍한 인간들.
도로 차도로 진입하세요.
반역하는 것이 그렇게 됐냐 이놈들아. 이 빨갱이 새끼들. 너희들은 다 죽었다. 이것도 척결시켜야 돼 빨갱이들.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완전히 기 빠져버렸네 이것도. 빨갱이들 기운이 다 빠졌어요. 사람도 없어요.
약 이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부끄러운 줄 알아.
에? 빨갱이들 부끄러운지도 모르지. 아이고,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미 여론이 기울어져 버렸어요. 빨갱이들은 <clears throat> 몇 명 모이지도 않아요. 우리가 압도합니다. 완전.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젊은이들이 떴어요.
약 칠백 미터 앞 한남 아이씨에서 부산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탄핵무효, 탄핵 반대. 지금 세상이 혁명적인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 빨갱이들이 대한민국을 훔쳐먹으려고 하다가 모가지에 걸렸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부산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clears throat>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고 있어요. 국민이 용서 안 해요. 국민 무서운 줄을 알아야지 이것들이.
잠시 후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까불다가 혼구멍 나는 겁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고속터미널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국민을 이기는 권력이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들이 속아 살았지, 속아서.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빨갱이가 빨치산이 주인공인 걸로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열기가 달라요. 열기가. 온도 차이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탄핵 찬성하는 것들을 가지고 폭망해버렸습니다. 폭망해. 동력 상실입니다. 옛날 광우병, 세월호, 기세 등등한 것은 싸그리 다 사라져버렸어요.
약 삼백 미터 앞 고속터미널에서 남부터미널 방면 좌회전하세요. 약 사백 미터 앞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중국 공산당 유학생들이 어? 집회 현장에
주의하세요. 약 삼 킬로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민노총 이런 데 동원이 됐는데 중국 정부에서 어? 금지령 내렸다고 하잖아요. 중국이 망하게 생겼으니까 이제 발을 빼는 거예요. 이제서. 여태까지 다 대한민국을 일 대일로 뭐 동북공정에서 다 역사 왜곡 날조해놓고는 트럼프 대통령 정권이 에?
약 이 킬로미터 앞 서초 아이씨에서 사당역 예술의 전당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들어서면 시진핑이고 뭐고 다 개박살나게 생겼으니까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몸사리고 있는 겁니다. 공산당은 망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사당역 예술의 전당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폭발적입니다. 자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 빨갱이 나라, 나라 만들려고 이 종북 주사파, <clears throat> 중국 공산당 반역 세력들이, 반국가 세력이 설치됐는데 이제 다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다 뒤집어지고. 우리 국민이 무서운 민족입니다. 한번 열받으면요. 응? 옛날에도 중국 놈들도 우리한테 꼼짝 못했어요. 어? 무시무시한 어? 국민에 의한 혁명이, 광화문 혁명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 얼마나 그동안 이 빨갱이 새끼 국민 팔아먹었습니까? 빨갱이 정치, 정치인들이. 평소에 잘해야지. 평소에는 어? 태극기도 불태우고 애국가도 안 부르는 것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요새 박근혜, 박정희, 윤석열 대통령 탄핵한 대로 전부 다 이 새끼들이 빠치, 태극기 빠치 타고 돌아다니잖아요.
칠백 미터 앞 예술의 전당에서 반포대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꼴값 떨고 있어요. 위선이에요, 위선. 우리 국민한테 혼 좀 나야 돼요. 김영민님, 김석진님, 에스프레소님, 바이오엄님, 비아라떼님, 시골농범님, 전중대, 풍전대여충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약 삼백 미터 앞 반포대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어휴, 피곤해라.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혼신을 다한 윤 대통령과 김용현 장관님을 생각하며 집에서 통곡하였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는 단순히 특정 정당이나 개인 사익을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일제강점기 한국의 독립을 위해 만세를 외쳤던 삼일운동, 육이오 사변 때 중국 군대를 힘입어 내려온 공산당을 낙동강 최후의 방어선에서 더 후퇴하면 대한민국은 끝이다. 내가 앞장서겠으니 나를 따르라. 내가 후퇴하면 나를 쏘라고 했던 백선엽 장군, 함께 목숨 걸고 참전한 이십이 개국 동맹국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한남동 관저 앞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영상으로도 송출이 되고 있는데요. 아, 지금 한남동 관저 앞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집결하고 있습니다. 김기현 전 대표는 체포영장은 원천무효라고 말했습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유효기간이 오늘 마지막 날인데요. 김기현 국민의힘 의원은 아, 친윤계를 비롯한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으로 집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스에 따르면 강승규, 김석기, 김기현, 김정재, 구자근, 권영진, 박성민, 송언석, 유상범, 윤상현, 이만희, 이인선, 임종득, 임이자, 엄태영 등 국민의힘 의원 아, 삼십여 명이 이날 오전부터 대통령 관저 앞으로 모였습니다. 아, 지금 더 많은 지금 국민의힘 의원이 어, 모여들었습니다. 여기서 김기현 의원은 저와 국민의힘 의원들은 원천 무효 영장을 반드시 막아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이 원천 무효 영장을 반드시 막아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했다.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지금 공수처는 수사 권한 없는 수사에 대해서 자신들의 권한 행사인 것처럼 가장하고 있다. 이런 영장 집행은 불법으로서 원천 무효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 김기현 의원은 불법적 수사 조치, 형사소송법에 명시된 조항을 위반한 영장은 당연 무효로서 이를 저지할 권리가 모든 국민에게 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모든 국민에게 있다. 이 영장은 원천 무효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원천 무효에 기한 영장 집행은 당연히 막아야 되겠죠. 내란죄라고 해서 탄핵을 한다고 그렇게 온 나라를 들쑤셔대는 민주당 세력들이 이제는 내란죄를 탄핵 사유에서 빼겠다고 하는 사기 탄핵의 본질을 드러내고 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반드시 원천 무효인 사기 탄핵이 진행되지 않도록 저와 함께하는 의원들은 끝까지 최선을 다해 싸우겠다. 자, 지금 용산 관저 앞에 약 사십여 명 내지 삼십여 명으로 추정되는 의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끝까지 저 불법 원천 무효 영장 집행을 막겠다는 겁니다. 아, 지금 이제 의원들이 우리 광화문 세력, 우리 용산 관저 광장 세력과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광장 아스팔트 세력과 함께 뭉쳐서 싸우겠다는 것입니다.
안내 안내를 종료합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이제 의원들도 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국태민안 뭔데?
오늘 의원들의 합류를 이끌어낸 것은 광장 세력입니다. 그리고 애국 유튜브 세력입니다.